구 번 루트 이백구, 루트 이백구 얘가 a제곱과 a 플러스 일 제곱 사이라. 자, 루트 이백구의 범위를 한번 찾아내보죠. 뭐보다는 크고요. 십사보다는 크고요. 십오보다는 작겠네. 그지? 여기 루트 십사의 제곱, 루트 십오의 제곱 이렇게 될 테니까 십사의 제곱 백구십육, 얘는 이백이십오니까. 그렇지? 루트 이백구는 대략 십사 점 얼마 얼마다 이렇게 되겠네. 그러니까 a, a 플러스 일 제곱이 사이에 십사가 있는 a는 뭐가 되느냐라고 하니까 삼. 그지? a는 삼이다라는 사실을 알겠네요. 그럼 문제 쉬워졌죠. 이제 아무것도 아니지. A분의 n 이렇게 돼 있는데 얘가 자연수가 돼야 된대. 밑에 n의 꼴은 삼의 배수이면서 어떤 수의 제곱수를 곱한 이러한 형태가 되겠지. 삼 곱하기 x제곱 이렇게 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얘가 백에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라라고 하는 거야, 그지? 음. 그러면 x가 육이면 삼십육 곱할 테니까 백팔이고요. 다시 x가 육이면 n은 백팔이 돼요. 그럼 x가 오면 n은 칠십오가 되겠지? 그럼 둘 중에 어느가 백에 가까우냐라고 보니까 백팔이 가깝네요. 그죠? 되겠죠?